들이 흐름을 재창조하는 주역으로 하나님이 부르셨다라는 걸 놓치지 않고 인도받아야겠죠. 사도행전 17장 6절에 보면 이 데살로니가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이라고 얘기했어요. 그 말은 뭡니까? 흐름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볼 때 나는 어떤 흐름에 눌리고 있는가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불편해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근데 복음 가진 청년이라면 모든 흐름은 감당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불편해하는 그 속에서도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19장 30절. 다 이루었다 하신 그 말씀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 붙잡으면 상사가 쪼든 분위기가 이상하게 돌아가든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면 여러분 말 실수하게 되고, 말 실수하면 이 여러 가지 또 그 파생적인 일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아야 돼. 그래서 여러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경험하면서 당황한 순간이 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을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의 의도를 얘기하셔요. 그 말에 이 말씀 함께 있겠다 하신 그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뭐냐, 의미가 뭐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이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때문에 세상 살아갈 때 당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죠? 환난이 올 때 당황하지 말라는 거죠. 당황한 일들이 오면은 불편한 상황 속에서 말 실수하면 당황하겠죠. 당황하면은 이제 부담감이 생기거든. 근데 고린도전서 여러분들이 10장 13절 말씀 이때는 생각하시면 돼요. 너희가 감당할 시험 밖에는 허락하지 아니하셨고 감당하지 못할 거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도 않으셔요. 그리고 피할 길을 준비하셨다고 했어요. 그 말은 뭐예요? 능히 다 감당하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 말은 뭔가 우리의 승리가 보장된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말씀을 가지고 불편한, 당황스러운, 부담스러운 그 모든 상황을 여러분들이 정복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을 보는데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정복한데 불신자 눈에는요, 여러분이 다르게 보이는 거라. 굉장히 힘 있어 보이고요. 여러분들을 볼 때요, 함께 하고 싶고요. 또 여러분을 보면요, 같이 있고 싶고요. 이게요, 전도의 큰 문이 돼요. 그러면 이 어떤 사람들이길래 천하를 어지럽게 한다라는 흐름을 바꾸는 응답을 받느냐? 이 사람들은요, 복음이 각인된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각인됐냐면 오직으로 각인됐어요. 이게 중요해요. 현장에 갔을 때 상황이 오면 오직을 발견해라 라고 하는데 그 오직을 발견하는 차원을 넘어서는 게 오직이 각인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아, 여기 그리스도가 필요해가 아니라 그리스도구나. 문제 보자마자 그리스도가 딱 내게에서 올라오는 거지. 그렇게 되면 여러분 속에 이 오직 복음이 각인된데 오직으로 각인되면 여러분 모르게 흐름이, 주도권이 여러분에게 딱 잡혀요. 여러분의 영적 흐름 속에서 주도권이 딱 잡히면서 세상에는 비교, 실패, 중독, 뭐 쭉 여러 가지 흐름들이 있잖아요. 이 모든 흐름이 여러분들이 다스려지게 되면서 오히려 그 모든 흐름이요, 하나님을 말하는 통로가 되고 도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하시는 게 이제 점점 나타나요. 그래서 말씀이 내게 뿌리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주일날 듣는 말씀 한 번 듣고 지나가는 말씀이 아니라 말씀이 삶에서 반복적으로 살아 역사하는 능력의 말씀인 게 확인돼요. 그래서 이 말씀이 확인되면서 이게 믿어지는 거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그러면서 감사한 게 뭐냐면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된다라는 거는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그 말이 아니라 우리의 상태가, 우리의 육신의 상태가 말씀으로 확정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됐다라는 그게 여러분의 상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때부터 모든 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영영이 선 증거가 여러분들에게 오게 됩니다. 그 말씀의 증거 앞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분별하는 인생이 돼요.
그게 예배 때마다 회복되는 거라. 예배 때마다. 그래서 요걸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복음이 발견되는 걸 넘어서 오직으로 각인돼야 되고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음이 내게 뿌리내리고 능력이 되면서 그때부터는요, 우리가 뭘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그게 전도거든요. 이 전도가 내가 뭐 해야지 하는 거는 체질이 아니잖아요. 그냥 저절로 돼. 그냥 보여지는 거예요. 여러분을 보면 또 여러분이 움직이면 여러분 통해서 계속 뭐가 열리냐면 전도 문이 열려요. 여러분이 보고 듣고 생각하는 모든 것이 전도문으로 연결됩니다. 그게 2부 때 제가 짧게 저의 인생을 가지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 전도문이 열리면서 문이 열리고 영접하고 이걸 뛰어넘어서 파고 들어가면 뭐가 있냐면 제자가 준비되어 있어요. 제자가 딱 준비되어 있는 게 보여요. 이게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 시스템이 됩니다. 이때부터는 막을 수가 없어요. 그 여러분 현장을 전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음이 필요한 현장이다라고 생각을 오늘 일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가나안 땅이라는 거는 함의 아들들, 가장 저주받은 아들들이 이제 나중에 보면 일곱 족속으로 나뉘어져서 이렇게 자리 잡게 되고 그 일곱 족속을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들어간 12지파가 정복하는 일들이 뒤에 펼쳐지는데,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 하나님이 우연히 거기다 둔 게 아니고 절대 계획을 가지고 넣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있는 현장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교지다, 복음이 가장 필요한 현장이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저께 마지막에 우리 현정이 데려다 주면서 현정이가 청라 여성병원에 취직했다라는 말을 이제 어디 듣고, 청라 전체를 봐라. 여러분이 있는 곳에 그 어떤 그 테두리만 본 게 아니라 지역 전체를 보셔야 돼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만남과 사건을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지역 전체를 살리는 빛의 망대로 서는 의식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서울 중구 현장 계속 분석하거든요. 저는 계속 또 찾아보고 또 보고, 창세기 3장에서 시작된 영적인 문제가 지역에 어떻게 역사 속에서 반복되고 흘러와서 자리 잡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똑같아요. 인하대 현장도 마찬가지고, 인하대 현장이 무슨 구지, 미추홀구 하면은 내가 이제 캠프 시작하면서 처음 밟았던 현장이니까.
그 지역을 놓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 지역의 그 문제에 잡힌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에게 답을 주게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역을 분석하고 나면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 답이 나요. 이게 키입니다. 그런데 지역 분석해서 이걸 방법화 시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하자면 목사님께서 미추홀구 현장을 분석했다. 영적으로 후회하는 그 흐름이라고 했다. 그래가지고 현장에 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당신 후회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평신도 전도 캠프팀이 있었어요. 그 팀들이 이제 의도는 좋아. 성도들이 현장에 전도하는 걸 힘들어하니까 강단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자 해가지고 목사님이 오늘 설교 중에 빨간 옷을 얘기하셨다. 이번 주는 빨간 옷 입은 사람만 찾아라. <laughs> 그게 성령인도 받는 전도입니까? 어? 인위적인 인본주의입니까? 인본주의잖아. 그러니까 자꾸 뭔가를 쉽게 만들려고 방법화 시키는 게 인본주의야. 성령 인도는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나는 집중하고 기다리는데 하나님이 문 여시는 걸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역 분석을 했을 때 아, 이 지역에 이런 영적인 문제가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문제가 이렇게 흘러왔구나. 이게 이 지역을 장악하고 있구나. 아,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그게 답이 딱 되면, 이게 여러분의 상태가 되면 현장에서 사람 만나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가 전달이 돼요. 내가 말을 잘해가지고 전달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필요한 상태가 이 사람에게 전달돼. 근데 그걸 누가 아시냐? 하나님이 아시고 그 상태가 전달돼야 할 사람 만남을 주셔요. 그래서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 우리 청년들이 이 말을 알고 맛을 보셔야 돼. 그래야 지금 올라오는 후대들한테 저 혼자 떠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팀으로, 증인으로 함께 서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만난 거는 전도 운동 때문에 만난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보내신 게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이 지역 분석을 할수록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구나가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답이 딱 나고 상태가 되면 이 상태를 기다렸다는 듯이 하나님이 만남을 주신데 그 만남이 이 상태가 전달되는 만남으로 하나님 인도하십니다. 되어지는 전도, 이걸 누리셔야 돼요. 그게 되면 전도문을 찾고 제자를 찾으면 제자가 알아서 다 해요.
자기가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 전해. 근데 그건 좀 조절해 줄 필요 있지. 그건 이제 나중에 우리가 훈련 받으면 돼. 이 사람은 처음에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어땠어요? 완전 회심하잖아. 내가 그렇게 핍박했던 예수가 그리스도셨구나. 눈에 비늘이 벗겨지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현장으로 달려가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전해요. 그게 어떤 복음이냐? 충격을 주는 복음이에요. 근데 복음은 인격으로 만나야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충격받으면 계속 충격을 주는 거야. 말하자면 우리 여기 그 이방인들의 영카페 커피가 맛있어. 커피를 마시고 충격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막 <laughs> 가서 이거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하잖아요. 그거는 하나의 바람으로 끝나. 근데 여기 오면 올수록 좋아. 뭐 어제 리뷰 올라온 거 보니까 여기 오니까 친구랑 더 돈독해졌어요 라는 리뷰가 <laughs> 올라왔더라고. 삶을 가지고 말하자면 포럼을 해주는 사람들의 말은 또 달라요. 여러분들이 충격을 주는 복음이 아니라 내가 삶 속에서 누리는 복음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실은 수준 높은 전도예요. 그래서 삶을 통해서, 여러분 삶을 통해서 이게 전달되도록. 그래서 어려워하지 말고 흐름을 재창조하는 주역으로 세 가지를 붙잡으시면 됩니다. 복음이 각인되고 말씀이 뿌리 내리도록. 그래서 이 전도가 체질되도록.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묵상하는 시간을 만들어내야 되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흐름을 바꾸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대학 청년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흐름을 바꾸는, 흐름을 재창조하는 주역으로 하나님 말씀 받았습니다. 이 말씀대로 현장에서 우리 청년들을 통해서 흑암의 흐름이 빛의 흐름으로 바뀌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내가 누구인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을 통하여 새롭게 또 확인하는 모든 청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